안녕하세요. 저는 부산보건고등학교 졸업생 장현지입니다. 현재 고신대학교 간호학과 2학년에 재학 중에 있습니다. 저는 중학교 시절 공부를 싫어하고 노는 것을 좋아하는 학생이었습니다. 반에서 꼴등할 정도로 성적이 좋지 않았는데 간호사라는 꿈이 생기고 꿈을 이루기 위해 공부를 시작하였습니다. 인문계 고등학교에 갈 성적은 되었지만 부산보건고등학교에 진학을 결정하였습니다. 주변에서는 왜 특성화 고등학교를 가냐며 말들이 많았지만 저는 인문계를 가서는 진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지칠 것임을 알고 있었기에 부산보건고등학교에 가서 상위권 성적을 유지해 고신대학교 간호학과를 가자라는 목표가 있었습니다. 저는 고신대 간호학과라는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공부뿐만 아니라 교내외 활동들도 많이 했습니다. 제가 고신대 간호학과에 붙은 이유도 제가 혼자 노력해서 한 것보다 학교의 많은 지원 덕분 때문에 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매년 200만 원의 장학금을 받으며 학교를 다녔으며 응급구조 동아리, 댄스부 등의 동아리들을 통해 교내외 활동을 통해 수상 경력을 쌓았으며 선도부와 부반장 활동을 하면서 리더십까지 키울 수 있었습니다. 또한 야간 자율학습이 없기 때문에 학교를 마치고 자신이 여가 생활을 한다거나 자격증을 딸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대학에 들어왔을 때 동기들보다 더 많은 자격증과 경험을 가지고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학교 선생님들 또한 간호 현장에서 일을 하시다가 오신 선생님들이기 때문에 간호에 대한 지식뿐만 아니라 기술 능력에 대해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셔서 간호사라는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간호학과 특성상 공부가 많이 어렵고 양도 많은데 고등학교 때 먼저 실습과 이론을 배우고 들어와서 금방 이해가 되고 동기들에 비해 실기 능력이 뛰어나 성적도 좋게 받았습니다. 저는 간호를 꿈꾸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부산보건고등학교에 와서 저와 같은 길을 걷는 친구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